안녕하세요, 다다입니다. 네, 여러분 저희 유니버스가 이번에는 미야케지마 투어를 떠나게 됐습니다. 음, 코로나를 다녀온 뒤에 이제 칠, 팔월은 국내 투어로 보냈고 시월부터 다시 투어를 떠나게 됐습니다. 미야케지마 투어 같은 경우는 도쿄에서 이제 항구까지 가서 항구에서 다섯 시간에서 여섯 시간 정도 배를 타고 이동해야 되는 작은 섬이에요. 완전 화산섬이고 실제로 지금도 활동을 하고 있는 화산섬입니다. 이번에도 좋은 투어 멤버들과 함께 가보겠습니다. <laughs> 다이빙, 다이빙 짐이니까 많은 거겠지? 짐이, 짐이 너무 많아요. 아, 그리고 심지어 오늘은 불꽃 효녀도 안 돼서 지하철 타고 갑니다. 생각보다 한심하네. 생각보다 사람도 없고 여유 넘칩니다. 그래도 비행기는 만석이라 그래서 좀 빨리 들어가려고요. <laughs> 추가하랬는데 음식이 야동 배우 같아.
아, 갑자기 사기 싫어졌잖아.
음흠. 이렇게 각 칸마다 한 명씩 있습니다. 락커를 사용하려면은 돈을 넣어야 돼요. 음.
오, 이거 열었어요? 담요?
돈 내고 연 거 아니에요?
어, 아니, 티비는 보고 안 나왔단 말이야.
뭔 소리야?
영화, 영화로 가서 보는 거예요.
<laughs>
티비는 어떻게 알 것 같은데. 프로그램 아니야?
해리포터를 안 본 것도 신기해.
시리즈 아니에요? 진짜로?
우리랑 같이 컸는데.
이제 보려고 하니까 너무 많아.
빡세지.
많고 아직 그 세계관을 내가 이해 못하겠어.
받아, 받아들일 자신이 안 됐죠.
받아들일 자신이 안.
마법사의 돌부터 보면 돼요.
어, 언제 봤어요?
맞아.
민준이? 초등학교 때? 초등학교 때?
그래, 특선 영화, 영화로 그렇게 틀어주는데.
맞아.
<laughs> 맞아.
그러니까요.
요즘은 크리스마스 날 처음부터 끝까지 틀어줘.
난, 난 나홀로, 나홀로 집만 봤지? 언제적이야.
<laughs> 혼났어.
어, 어르신은, 어르신이 갑자기 지금.
<laughs> 언제적이야.
<laughs>
선생님이 좋아하는 초코바.
船内は一部の明かりを残しまして、消灯とさせていただきます。
아하. 이거 명란인가 봐.
뭐 이거 이거랑 얘랑 먹으면 이만 원 나오거든?
でございます。水にて消灯をお願いいたします。
어?
정말 맛있어요.
一方、国 二等船室、二等船室におきましては、
이, 이만 원? 빡세네? 되게 옛날 전철표 생각난다. 나마비루.
쌤 거품만 먹었는데?
이거 고구마 먹은 거 아니야?
괜찮다. 맛있긴 맛있다.
민주님, 안에서 먹으려면 밖에 있는 자판기로 시켜야 되고 여기서 시킨 거는 여기서만 먹을 수 있어.
여기서
짠. 어? <laughs> 아, 받아보시면서? 네. 어허.
와, 나 이절 것 같다.
좀 괜찮았어?
피가 돌아, 이거. 와.
근데 우리 좀 오늘 고생이긴 했어.
정말.
네.
Nope.
한인 숙소 아이란도입니다. 애기. 오, 좀 시크한데? 애기. 얘 똥똥한 거 봐. 잉.
귀여워.
잉? 짠. 미야케지마 지금 다 잠들어서 <laughs> 잠깐 나왔는데, 미야케지마는 짠! 완전 섬인데 화산섬이에요. 그래서 작기도 하고 실제로 화산 폭발이 일어나서 과거에는 전 주민이 이전을 했다가 다시 돌아온 그런 섬이고, 아, 저희 투어하는 내내 날씨가 조금 안 좋을 예정이어서 좀 그게 아쉽네요.
前に置きます。で、フットポケットを前に向けて置いて。
들이 너무 너무 친절하다.
오, 둘째 날입니다. 지금 바다 소리가 너무 심상치 않아서 나와봤어요. 비가 막 엄청 오는 건 아닌데 조금 바다 소리가 장난 아니네. 음. 로또 good morning. 로또.
혹시 파도 필요하시면 파도 그, 그, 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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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놔두세요. 챙겨줄게요.
저녁에 일단 짐을 다 싸놓으셔야 될 것 같아요. 일어나자마자 바로 나갈 수 있도록. 근데 어, 내일 못 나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나갈 수 있을지 없을지는 오늘 오후 다섯 시에 바다 상황 보고 알려준다고 하셨거든요. 혹시 못 나가게 되면 여기서 일 박을 더 해야 되고.
<laughs> 뭔데? 아! <laughs> 뭐지?
근데 안 되면 어떡해?
음, 거침없는 거 봐. 오. 딱 제주도 느낌. 머리 어떻게 된 거야?
안녕하세요, 다다입니다. 네, 저는 지금 숙소에 있습니다. 음, 지금 제가 있는 미야케지마가 태풍 영향권 안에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파도도 높고 바람도 정말 많이 불어요. 그래서 아쉽지만 오늘의 돌고래 다이빙은 취소가 됐고요. 지금 섬 주변 해안 어디든 네, 입수가 금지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오늘 늦지막히 일어나서 약간 해장 라면을 먹고 카페 가서 커피도 마시고 음, 장도 보고 기념품 가게 가서 기념품도 샀습니다. <laughs> 별거 없는데 그래도 좀 이렇게 섬을 오히려 좀 즐길 수 있는 시간이에요. 저희 지금 투어분들이 굉장히 잘 따라주시고 너무 착해가지고 아주 재밌게 보내고 있습니다. 저희 진짜 강사들 맨날 밤마다 모여서 어떻게 얘기하지? 아, 어떻게 설명을 드려야 되지? 막 이러면서 고민 엄청 많이 했거든요. 음, 저희도 딱 출항할 때 팔 일, 칠 일에 배 못 뜹니다. 이렇게 전달을 받아가지고 좀 고민도 많이 하고 걱정도 많이 했는데 다들 너무 잘 이해해 주시고 지금 또 주어진 상황에서 굉장히 즐겨주시고 계셔서 다행입니다. 착한 사람들. <laughs> 그래서 지금 밖에서는 막 바람 소리가 엄청 나고 빗소리도 많이 나고 그런 상황입니다.
저는 지금 방 안에서 사진 보정도 살짝 해보고 여러 가지로 이것저것 만지고 있어요. 그래도 다들 너무 잘 지켜주셔가지고 좀 마음 따뜻한 투어입니다.
<laughs> 맞아.
아니시군요.
아닙니다. 이유는요?
그러니까 저한테 처음 말을 걸어주셔가지고.
어, 그래요?
네.
그랬어요?
이분이야. 네. <laughs> 세 번 왔어, 세 번.
자, 일단 한 잔, 어, 술 안, 어, 술이 없구나. 아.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기회 한 번 더?
틀려.
Nope.
또 틀리면
근데 방금 텔레파시.
누구지?
마이크 머리 박아.
누군가요? 나오세요. 아, 인사해주셔. 내비 켜줘? 어.
안녕, 바이.
미친 듯이 흔들리네. 입술 보톡스 맞은 것 같아. 와, 시원하다. 너무 좋다.
이제 곧 하선. 이제 곧 하선을 해서 이제 짐 챙겨서 올라가려고 합니다. 시원하다.
뒤풀이 할래 말래?
짠.